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회 정기회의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송기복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봉1동 주민자치회장 송기복입니다. 2021년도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 정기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간사 김현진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민자치회 정기회의는 서울특별시 중랑구 주민자치회 시범실시 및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제18조에 의하여 2분기 정기회의를 집회하게 되었습니다.
1년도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 정기회의 회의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2021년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 정기회의는 5월 11일 하루 동안 개최하고자 합니다. 이에 이의가 있으십니까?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2항 21년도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 정기회의 회의록 서명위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 의원은 상봉1동 자치관 운영세칙 제20조에 의거 본 회장을 포함한 김종진 부의장님과 김현진 간사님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이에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2021년도 <clears throat> 자치회관 분과 사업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활동 지원 사업으로 두 개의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예술분과장 엄혜석입니다. 2021년 문화예술분과 사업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문화예술분과에서는 이웃과 함께하는 추억하고 싶은 길거리 사진전과 알뜰 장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통분과장 어경옥입니다. 저희 2021년 소통사업분과 사업은요, 주민자치활동 지원사업인 문방사우로 소통하기, 곧 서예 체험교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환경분과장 성오철입니다. 2021년도 환경분과 사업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환경분과에서는 동단위 시민 참여 예산으로 크린 상봉을 위하여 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깨끗한 동네를 만들기 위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희망복지분과 최윤승입니다. 저희 희망복지분과 2021년도 사업은 독거 어르신 주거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진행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상봉1동 자치관 운영세칙 일부 개정안을 상정합니다. 자치관 분과 김필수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치회관 분과 총무 김필수입니다. 상봉1동 자치회관 운영 세칙 일부 개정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의에 부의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으므로 2021년 제5차 상봉1동 주민자치 정기회의 회의를 선포합니다.